안녕하세요. 오늘은 부린 B15 스토브랑 코펠 세트 한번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찍었고요. 이거는 제가 캠리니 때, 뭐 지금도 캠리니지만 캠리니 때 어디 놀러가서 잠깐 잠깐 그냥 라면이나 끓여 먹으려고 구입한 거예요. 망사, 뭐 메쉬망, 예? 커버도 있고요, 하나. 그 다음에 외관은 이렇습니다. 여기 손잡이는 이렇게 꾹 누르시면은 고정이 돼서 이렇게 들 수 있는 거고, 조금 썼던 거라 좀 지저분하네요. 부린이라고 써있고, 이 뚜껑 여시면 설명서 이거 1.5리터고요. 코펠 용량은 버너는 3800이니까 그래도 화력은 적당한 편입니다. 이소가스 이용하는 버너고요. 패킹은 이렇게 돼 있어요. 이건 이제 점화할 때 하시는 거고, 이렇게 딱 부린이라고 돼 있고, 이거를 이렇게 버너를 빼면, 자, 이런 식으로, 이 코펠은 나중에 설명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패킹을 할 수 있게 감아서 저 코펠 안에 쏙 들어가게끔 이렇게 돼 있고, 이소가스 쓰는 겁니다. 부탄가스는 안 되고, 부탄가스 어댑터 있으면 뭐 쓸 수는 있어요. 이렇게 있고, 다리 밑에 부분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예, 밑에 한 가지 말씀드릴 거는 이 밑에 부분이 이런 그 레자나 뭐 가죽 재질에서는 잘 그닥 밀리지는 않는데요. 이렇게 해서 이런 데는 엄청 잘 밀려요. 이런 데는. 예. 그래서 음식 하실 때 조심하셔야 돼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점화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자동 점화하는 스위치는 없어요. 아까 이제 보여드린 이걸로 이제 가스를 켜고 이제 점화를 하는 거고, 이렇게 있고, 가스를 이렇게 켜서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화력은 꽤 셉니다. 이런 식으로 하고, 그 다음에 요 코펠, 이제 코펠 설명드릴게요. 코펠은 1.5리터고요. 라면 하나는 뭐 두 개까지도 끓여 먹을 수 있어요. 제가 끓여 먹어봤거든요. 간단하게 낚시나 차박 가실 때, 뭐 1박이 아니고 뭐 당일치기로 가셨을 때 적당하게 여기다가 끓여 먹을 수 있어요. 라면도 그렇고, 맛있는 뭐 부대찌개 포장해서 <laughs> 여기서도 끓여서도 먹어봤고요. 있고, 이 하부를 보시면 이게 열을 모아줘서 빠르게 이제 가열할 수 있게끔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정확한 용어는 모르겠는데, 이렇게 돼 있고, 이거는 열 배출 나오는 데고, 설명드릴 게 없네요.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여기서 라면을 끓여 먹겠다 그러면은 이렇게 되면은 보이시나? 얘를 하면 이렇게 받침다리 안쪽으로 이렇게 피면 얘가 놀아요. 이렇게. 뭐 다른 코펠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방열판이 없는 코펠들 올리면 막 미끄러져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응? 테이블이 움직인다 그러면 위험할 수 있어요. 근데 얘가 좋은 게 뭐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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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으시고 이 원 안에 얘가 쏙 들어가요. 이렇게, 네, 이렇게 쏙 들어갑니다. 이렇게 해서 가스를 이제 점화를 해주시면 네, 되는 겁니다. 되면은 딱 고정이 돼서 잘 끓어요. 금방 끓어요, 물이. 가격 대비 뭐 저는 만족하게 썼습니다. 지금은 잘 안 쓰는데요. 이 가격이 그때 당시에 제가 저렴했을 때 사가지고 한 4만원 초반대 샀는데 지금 많이 올랐더라고요. 거의 뭐 5, 6, 5만원 후반, 뭐 6만원까지도 가는 것 같은데, 패킹 사이즈도 좋아서 잘 가지고 다녔어요. 그럼 이제 패킹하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이거 혼자 쓰시긴 딱 좋아요. 두 분이까지도.
이걸 이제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접었죠. 조금씩 이제 얘를 안으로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얘를 살짝 살짝 이제 닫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닫고, 이렇게 닫고, 얘를 밑으로 쑥 이렇게 넣어주시고, 네. 올린 다음 예를 들어서 이제 가방을, 가방이 아니죠. 이 가방을 같이 패킹을 하고 싶다 그러면 여기서 넣어서 이렇게 패킹하시면 되고요. 아니면 그냥 가방 필요 없다, 그냥 이것만 널랜다 하면 가스 보이시죠? 네. 230짜리에요. 이수가스. 얘가 여기 쏙 들어가요. 안으로 이렇게 쏙 들어갑니다. 얘를 같이 패킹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패킹하실 수 있어요. 그다음에 아까 저만 igniter라고 하죠? Igniter 이렇게 쏙 넣고, 이 뚜껑 때문에 뭐 딱 맞지는 않는데요. 또 뚜껑을 빼면 딱 맞고, 뚜껑을 놓고 한다 그러면은 딱 맞잖아요. 눌러서 이렇게 패킹하시면 돼요. 그래서 가방에 이제 넣어서 쓰시면 되고요. 또 110짜리 이소가스가 있는데요. 요 작은 거 어디 갔냐, 여기 있다. 예. 이놈도 싹 들어갑니다. 이렇게 널널해요. 얘는 널널하고, 이 같은 경우에는 이런 조그만 국자 있잖아요. 국자도 들어가요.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요. 네, 취향에 맞게 패킹해서 쓰시면 될 것 같고요. 하여튼 저는 잘 썼습니다. 제 용품들이 소개해드릴 게 몇 개 있는데 거의 캠핑 시작할 때쯤에 산 거예요. 캠린이 때 비싼 건 못 사고 저렴한 <laughs> 거만 보다가 이제 구입한 건데, 아무튼 요 코펠 세트 버너랑 코펠 세트 구입하실 때 참고 되셨으면 좋겠다 해서 영상 찍어봤습니다. 많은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